오늘 이야기는 지구에서 처음 듣는 가장 중요한 경전이 될 것입니다. 내가 이렇게 경전이란 말을 하면은 어떤 사람들은 우리가 무슨 종교가 아니냐고 생각하는데, 사실은 여러분들이 내 말대로 하면은 우리 지구는 종교가 없어지는 겁니다. 종교도 어, 우리 인간의 잘못된 판단에 의해서 만들어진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때문에 여러분은 오늘 이야기를 한 번 듣고 외면하지 마시고 듣고 또 들어 계속해서 들으시기 바랍니다. 왜냐면 우리 얘기가 쉬운 것 같지만 약간 그 까다로운 게 있어요. 그러나 또 듣고 또 듣다 보면은 여러분들이 그 뜻을 이해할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은 지금과 전혀 다른 색다른 세계를 보게 될 것이며, 또 여러분의 현실 또한 가장 행복하고 풍요로운 건강한 삶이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은 어떤 학문도, 이 세상에 있는 학문, 그리고 또 철학도 종교도 나름대로 이해했을 것입니다. 듣고 듣다 보면 여러분들이 전부 다 충분히 다 이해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내 말은 쉽게 이해할 것 같으나 이해가 잘 되지 않는 그런 어려움이 있을 것입니다. 내 말은 물론 같은 한국말이 그러니까 쉽게 이해할 것 같지만 어딘가 모르게 어려운 점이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것은 내 말이 여러분의 입장에서 하는 것이 아니라 천지를 창조하는 우주의 편에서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주의 입장에서 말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부분이 잘 이해가 안 간다는 이야기예요. 내가 우주의 입장에서 말하는 이유는 그래야만 여러분이 우주 창조와 그 존재를 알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입장에서 탐구하는 우주는, 여러분들이 공부하고 탐구하는 우주는 우주 그 자체가 아니라 잘못된 생각이 일으키는 착오일 뿐입니다. 그래서 서로 달라요. 다르기 때문에 싸우고 그런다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종교들도 서로 싸우잖아요. 여러분이 우주 그 자체를 터득하면 그때 내 말은 증거가 되어 확연하게 이해될 것입니다. 그때 되면 이제 아, 왜 저렇게 말했는가 하는 것이 확실하게 이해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내 말은 이렇게 우주 그 자체를 증명하기 위한 말씀인 것입니다. 아셨습니까? 예를 들면 인간의 입장에서 우주 그 자체를 말할 때는, 인간의 편에서 인간의 생각으로 우주 그 자체를 말할 때는 저 높은 곳을 향하여 라고 표현합니다. 우주 그 자체의 세계가 저 높은 곳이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저 높은 곳을 향하여 라고 표현합니다. 그러나 우주편에서 인간 세계를 말할 때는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라고 표현합니다. 그러나 인간의 편에서는 저 높은 곳을 향하여 라고 표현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인간의 입장과 우주의 입장은 서로 다른 것입니다. 이 부분이 이제 여러분들이 쉽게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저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가. 낮은 곳에서 높은 곳으로는 높은 곳은 뭔지 모르지만 여러분들이 충분히 이해합니다. 그러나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는 이게 잘 이해가 안 간다라는 이야기입니다. 학문과 같은 공부가 아니라 학문은 공부하는 거죠. 자기 혼자 공부하면 됩니다. 옆에 뭐 폭탄이 떨어지든 뭐가 떨어지든 뭐 무슨 일이 벌어지든 상관없이 공부하면 됩니다. 우주 그 자체의 작용과 존재를 터득한 사람을 성현이라고 합니다. 학문과 같은 공부가 아니고 우주 그 자체의 작용과 그 존재를 터득한 사람을 성현이라고 합니다. 성현들이 터득한 우주의 작용과 존재는 공부를 통해 습득한 지식이 아니라 성현들이 공부를 통해서 습득한 게 아니에요. 우주 그 자체의 작용과 상태를 직접 터득한 것을 말합니다. 여기 그래서 어렵다는 얘기예요. 이것도 말로 들으면 그런 나름대로 이해가 가지만은 뭘 터득한 건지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힘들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지식을 습득한 사람이 공부를 잘한 학생이라면 우주 그 자체와 작용을 터득한 사람은 사업을 잘해서 돈을 잘 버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공부를 잘한다고 해서 돈을 잘 버는 건 아니다 그런 얘기예요. 그런 안목하고 틀리다 이겁니다. 그러니까 공부 잘하는 건 혼자서 할 수 있어요. 어떤 상황에서라도 할 수 있어요. 그러나 돈을 잘 버는 것은 공부하는 것하고 틀리다 이겁니다. 사업을 잘하는 것은. 그것은 상황을 잘 판단할 줄 알고 상황도 볼 줄 알고 상황을 이끌어갈 줄도 알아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것은 우주를 터득하는 것과 같은 것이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존재했던 지구상의 모든 성현은 우주 그 자체를 인간의 입장에서 설명하고 가르쳤습니다. 인간의 입장에서. 지금까지 해왔던 방법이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알고자 하면 그 성현들의 가르침을 공부를 통해 알 수 있는 것입니다. 공부를 통해서 알 수는 있지만 성현들 같은 터득은 못한다는 얘기예요. 공부를 통해서는. 아셨습니까? 나는 네 살 때, 요즘 나이로 네 살입니다. 만 나이로 네 살 때 부모님을 따라 절에 기도를 하러 갔습니다. 우리 어머니 아버지가 기도를 했어요. 원래는 나는 절에서 기도해서 나왔어요. 나, 나왔지만은 세 살 때 또, 그러니까 우리나라 나이는 두 살이죠. 두 살 때 누가 날 훔쳐갔어요. 이쁘다고 훔쳐갔어요. 어쨌든. 그래가지고 안 훔쳐가게 해달라고 해서 계속해서 기도를 한 겁니다. 그때 나는 혼자 방 안에서 부모님을 기다리고 있었는데, 그러니까 어머니 아버지는 그 법당에 기도하러 가고 나는 그 방 안에서 기다리고 있었는데 심심해서 그 물론 들어가는 문이 있는데 거기 그 절은 그 중간에 조그만 문이 있었어요. 그 문은 바깥에 부엌하고 통하는 문이 있었어요. 그러니까 글로 이제 밥상 같은 걸 집어넣는 거예요. 그래서 심심해서 벽에 붙은 문을 통해 부엌을 들여다보았습니다. 그 부엌에는 공양주라고 하는 아주머니가 열심히 밥을 하고 있었습니다.
나는 심심해서 그 아주머니한테 말을 걸었습니다. 아줌마는 왜 여기서 밥을 해요? 그러니까 그 아주머니가 나중에 부처님 나라에 가려고 하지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나는 여기서 밥을 하면 부처님 나라에 가요? 그러니까 그럼 부처님을 위해서 열심히 일을 하면 부처님 나라에 가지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나는 잠시 이제 생각을 하다가 하다가 내가 뭐라 그랬느냐, 나는 부처님 나라에 안 갈래요 하니까 그 아주머니는 왜? 부처님 나라가 얼마나 좋은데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나는 거기 가서 아줌마 같은 사람들하고 같이 살고 싶지 않아요 라고 하니까 그 아주머니는 하던 일을 멈추고 멍하니 서 있는 것이었습니다. 비록 내 나이 네 살이었지만 나는 그때부터 이야기 속에 빠지기보다 그 상황을 객관적으로 보는 그런 눈이 있었습니다. 그런 아줌마들 같이 그렇게 그런 아줌마들 같이 살고 싶지 않다는 얘기예요. 아무리 부처님 좋은 날, 좋은 곳이라고 하지만은 좋아 보이지 않았다 이런 얘기죠. 내가 보기에는. 나는 어렸을 때부터 말 잘해, 말을 아주 잘했다고 그럽니다. 세 살 때도 말을 굉장히 잘했다 그래요. 그래서 사람들을 물어보면은, 나한테 뭘 물어보면은 기상천외한 대답을 해서 세 살 때부터 말 잘하는 아이로 소문이 났다고 합니다. 우리 어머니는 그래서 나를 업고 사람들 앞에 나서길 좋아했고, 그러면 사람들이 여러 가지 질문을 하였다고 합니다. 나는 천성적으로 이 상황과 현상을 꿰뚫고 보는 그런 현시안이 있었던 것입니다. 저 사람이 묻는 그 마음을 나는 읽었어요. 그래서 거, 거기다 대고서 대답을 했어요. 어떤 그 자체라기보다도. 그러니까 사람들이 느닷없는 대답이 나오니까 그런 걸 상당히 그 사람들이 그 희한해하고 재밌어하고 그랬다고 그럽니다. 어쨌든 그랬다고 그럽니다. 우주 본연의 작용과 존재를 아는 것은 매우 어려운 것입니다. 말은 이렇게 하지만 여러분들이 우주 본연의 작용과 그 존재를 아는 것은 그게 쉬운 것이 아닙니다. 그럼 공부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이른바 깨달음을 통해서 터득하는 것인데, 깨달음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라고 하는 의식체, 즉 에고가 완전히 죽어 없어져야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래야지 우주 자체가 보이는 거예요. 근데 자기라고 하는 의식체가 죽어 없어진다는 게 이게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 이게. 지금 여러분들 생각이 죽어 없어져야 된다는 건데 그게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나는 이와 같은 깨달음을 스물여덟 살에 하였습니다. 그리고 스물아홉 살 때 어느 날 갑자기 온몸에 열이 나더니, 그 당시에 열이 한 사십이 도, 사십삼 도 이렇게 났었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 일월 십오일에 그 열이 사라졌습니다. 이때 나는 우주의 작용과 그 실체를 확실하게 알았으며, 그때 천지창조는 육각형 안에서 일어나는 작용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 천지창조라는 것이 육각형 안에서 벌어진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무극이라고 하는 우주 본체에 육각 모양이 존재하면, 육각이라는 게 뭔지 아시죠? 이렇게 무극이라고 하는 우주 본체에 이런 육각 모양이 존재하면 이 안에서 생명력이 작용하는 것입니다. 예. 이거를 그 당시에 아는 것입니다. 음.
이 우주의 생명력은 뻗어나가는 기운과 끌어당기는 기운이 동시에 작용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끌어당기는 기운이 크게 작용하면 동시에 있기 때문에 두 개가 동시에 다 있는 거예요. 그러나 끌어당기는 기운이 크게 작용하면 그것이 바로 만물을 창조하는 것이며, 끌어당겨서 이렇게 만물인 것이 만물입니다. 이렇게 작용하는 것이며, 뻗어나가는 작용이 크게 작용하면 그것이 바로 세상을 움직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세상을 움직이고 모든 만물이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지금까지 사람들이 천지 만물을 창조하는 신이 있다고 말한, 그 하느님이 만들었다, 신이 만들었다 그 하고 말한 그 신이, 그 신이 바로 육각형이었던 것입니다. 이게 신이에요. 아셨습니까? 여러분이 생각하는 우주 창조의 신, 그것은 바로 육각형이며 결국 천지를 창조하는 창조주는 육각신인 것입니다. 이것이 작용하면 이것이 신이에요. 이게 육각신입니다. 이게 이 만물을 만들고 이 우주를 창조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세상은 이렇게 육각신에 의해 창조되었다가 없어지는 것입니다. 아셨습니까? 자, 여러분, 여러분의 첫 모습도 저 그림에서 보시다시피 저게 사진입니다. 첫 모습도 저렇게 육각형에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저게 여러분들의 첫 번째 모습이에요. 누구나 다 대동소이합니다. 크기만 다르고. 아버지의 정액과 엄마의 난자가 만나면 이 사진처럼 처음에는 육각형에서 시작하는 것입니다. 저것이 여러분들의 첫 번째 모습입니다. 그 육각형으로 생겼죠. 저 안에 생명력이 들어있기 때문에 그래요. 아셨습니까? 왜냐하면 육각형 안에는 생명력이 들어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엄마 뱃속에 있을 때 저것이 이제, 이제 아기로 변하는 거예요. 애로 변했죠. 엄마 뱃속에 있을 때, 그때는 여러분들이 엄마 뱃속에 있을 때는 그때는 아기가 그 육각 생명력의 보호를 받습니다. 엄마 뱃속에서는 저 생명력의 보호를 받아요. 보호를 받으니까 이제 여러분들이 자라는 거예요. 무럭무럭 자라는 거. 엄마 뱃속에 양수의 분자 구조가 육각형인 것입니다. 예. 분자 구조가 육각형이에요. 그러니까 육각형이 이렇게 우리 눈에 안 보이더라도 분자 구조 자체는 안 보이잖아요. 그런 것이 있으면 이 만물이 여기서 생기는 것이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뭐 인간이 이 세상을 누가 만들었을까? 육각형이 만든 겁니다. 이게 그래서 우리는 이걸 육각신이라고 그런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아셨죠? 예. 우주는 이렇게 육각 생명력에 의해 탄생되었으며 이와 같은 육각형을 지구에서 처음 밝혀낸 사람이 나라고 해서 사람들은 나를 육각신이라고 부릅니다. 육각신은 이렇게 나의 별명이 된 것입니다. 예. 여러분들도 이 육각형의 이 존재를 알면 이제 이 세상에 있는 모든 문제들이 전부 다 해결이 되고 또 어, 어떻게 살아야 될지도 이제 해결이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지금까지 모든 성현은 이와 같은 우주의 실체를 알기 위해 하던 작용을 멈추고 우주 그 자체의 상태를 느껴보라고 하였습니다. 잘 안 되죠, 이거는. 왜냐면 작용을 멈추라고 해요. 그럼 멈추면, 멈추면 이게 나타날 것이다라는 얘기예요. 그게 이제 지금까지 해왔던 모든 성현들이 써왔던 방법이 그것이다 이겁니다. 이른바 명상이니 또 명상이나 참선이 바로 그것입니다. 그러니까 명상하고 참선만 하고 앉아 있었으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그 결과 사람들은 모두 무능해져서 지구는 크게 발전하지 못한 것입니다. 예. 그래서 오늘날 우리가 많이 발전했다고 여러분들 기뻐하지만 사실은 그렇게 크게 발전한 게 아니죠. 우리는 먼 우주를 날아다닐 수 없어요. 아직까지는. 그만한 능력이 아직 없다 이겁니다. 그러나 앞으로 생길 것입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이 육각신의 세상을 알면 이제부터 여러분들이 그걸 발견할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또 세상 모든 창조와 변화가 신의 작용으로 나타난다고 해서, 이렇게 신이 만들었다고 해서 사람들은 그 신을 떠받들고 모시는 그런 노예와 같은 생활을 해온 것입니다. 막 이러면서 노예죠, 노예. 객관적으로 보면 노예 생활하는 겁니다. 그렇게 인간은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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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게 발전을 못하죠. 아셨습니까? 이게 지금까지의 그 종교가 이제 잘못 부족하게 여기까지 해왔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모든 것은 이렇게 사람의 생각하는 기능이 일으킨 결과입니다. 생각으로 하면 그렇게 된다 이거예요. 생각으로 가만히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앉았으면 우주의 본체가 나타날 것이다. 그래서 그렇게 가르쳤다 이거예요. 그렇게 해서 물론 그렇게 해서 가만히 있다 보니까 어떻게 하다 보니까 아까도 얘기했지만 자기라고 하는 그 의식체가 에고가 죽어서, 에고가 죽었다는 얘기는 완전히 작용을 멈췄다는 얘기예요. 그 멈추면 우주 자체를 발견할 수 있어요. 그러나 그건 그렇게 쉬운 일은 아닙니다. 그 앞으로는 그래서 그런 방법은 안 된다 이런 얘기예요. 아셨죠? 반면에 내 가르침은 여러분의 생각을 위한 것이 아니라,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생각을 무시하고, 무시한다는 건 뭐냐면 거기에 매이지 말라 이런 얘기예요. 하고자 하는 행동 에너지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하고자 하는 행동 에너지는 건 뻗어나가는 에너지가 행동 에너지예요. 기쁨과 슬픔 등 모든 것을 무시하고 하고자 하는 행동 에너지를 통해 원하는 것을 성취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기쁨이 있고 슬픔이 있잖아요. 그럼 그 안에 빠져서 사는 거예요 또. 그런 거 다 무시하자 이거예요. 그런 거 관여하지 말고 여러분들이 하고자 하는 행동 에너지를 통해서 그 하고자 하는 행동 에너지 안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이 있으면은 원하는 것을 그 행동 에너지가 가가지고선 그것을 우주에 있는 걸 끌어와요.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의 현실에 나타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행동 에너지를 통해 원하는 것을 성취하는 것입니다. 명상이나 참선을 통해 얻고자 하는 것을 터득하는 것이 아니라 직접 행동 에너지를 사용하여 원하는 현실을 창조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이제 우리가 발전한다는 얘기예요. 이 발전이 무서운 것이다라는 얘기입니다.
이렇게 원하는 현실을 창조하기 위한 행동 에너지의 노력을, 그리고 행동 에너지가 하는 노력을, 그것을 우리는 뭐라 그러냐? 정진이라고 합니다. 그게 바로 정진이에요. 아셨습니까? 정진은 행동 에너지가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생각은 정진을 안 해요. 아, 안에서 지 혼자만 생각하는 거지 정진이 안 됩니다. 그거는. 그러나 행동하는 에너지는 뻗어나가기 때문에 정진을 한다라는 이야기예요. 과거의 모든 업을 무시하고 옛날에 내가 어떻게 살았느니 저렇게 살았느니 이런 거 다 무시하고 원하는 미래를 향해 정진하는 것입니다. 그럼 현실이 된다는 얘기예요. 아셨습니까? 그 결과 오늘 간절히 바라면 그것이 내일 현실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바라는데 여러분들의 생각이 바라면 안 돼요. 생각이 바라면 거의 빠져요. 그러면 안 되나 걱정을 하게 돼요. 그렇게 하지 말고 뻗어나가는 에너지가, 즉 여러분들 행동 에너지가 간절히 바라면 그 바라는 것이 행동 에너지가 들어가면 그 행동 에너지가 작용을 하면 그것이 내일 현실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성공한다는 이야기예요. 이 과거의 성현들은 듣고 생각하는 여러분 편에서, 지금 듣고 생각하는 여러분 편에서 우주의 실체를 가르쳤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듣고 생각하는 우주는 여러분의 착각일 뿐 실제 우주가 아닙니다. 들으면 여러분들이 이해는 하죠. 근데 그게, 그건 우주도 아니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착각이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나는 우주의 입장에서 우주 그 자체를 말하는 것입니다. 우주의 입장에서 우주 그 자체를 말하는 거예요. 우주 그 자체에서 뭐냐면 뻗어나가는 행동하는 에너지를 통해서 그걸 통해서 여러분들이 하라라는 이야기예요. 하라라 이게요. 멈춰있지 말라 이런 얘기예요. 듣고 생각하는 기능이 아니라 우주를 향해 뻗어나가는 정진을 통해 우주와 만나도록 말입니다. 그렇게 되면 정진하는 에너지가 우주를 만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렇게 되면 우주 자체를 여러분들이 모두 다 알 수 있다라는 이야기예요. 아셨습니까? 한편 과거의 성현들은 미래의 어느 누가 이 자기네들과는 전혀 다른 새로운 가르침을 펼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누군가가 자기네들하고는 다르게 뭔가 가르칠 사람이 후대에 나타난다는 걸 알고는 전부 다 있었어요. 그러나 그 사람들은 그걸 말하지 못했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육각신이 새로운 지구 문명을 일으킬 것을 예감한 것입니다. 미리 예지했다는 얘기예요. 근데 육각신이 이를 한다는 것 그 자체는 몰랐지만 하여튼 뭔가 할 것이라는 것은 알고 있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육각신의 가르침은 생각에 머무는 것이 아니라 뻗어나가는 행동 에너지를 통해 원하는 세계를 창조하는 것입니다. 원하는 목적이 분명하면, 목적이 분명해야 돼요. 목적이 분명하면 뻗어나가는 기운은 그것을 세상에 내보내 그와 같은 현실을 불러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뻗어나가는 에너지 안에는 끌어당기는 에너지가 숨어져 있어요. 그래서 뻗어나가는 것이 뻗어나가면 그와 같은 것을 이 현실 속에서 끌어온다는 이야기입니다.
육각신이 세상을 창조하듯 그와 같은 창조 능력으로 세상을 창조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우주도 알게 되고, 그리고 우주에는 여러분들이 창조하는 것이다 이거예요. 결국 여러분들이 뭐예요? 신이 되는 것이다 라는 이야기입니다. 아셨습니까? 응. 여러분들이 바로 육각신이 되는 것이다 라는 이야기예요. 이해하셨죠? 지금까지는 있는 것을 통해 세상을 지배하는 입자 문명이었다면, 눈에 보이는 것을 갖고자 서로 싸우는 입자 문명이었다면, 육각신의 가르침은 원하는 것을 스스로 창조하는 파동 문명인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뻗어나가는 에너지가 작용한다는 건 파동이에요. 그러니까 파동 문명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입자 문명에서 파동 문명으로 바뀌는 겁니다. 그리고 바로 지금이 그런 시기예요. 시기도. 왜냐면 물병자 시대가 바로 파동입니다. 물병자라는 게 파동을 뜻하는 거예요. 아직은 처음이라 이와 같은 설명이 낯설게 느껴지지만 여러분들부터 이와 같은 창조력을 발휘하면 세상은 차츰 그렇게 변해가는 것입니다. 아직 여러분들은 처음이라 생소하지만 여러분들이 그렇게 생활하면 여러분들 주변에 있는 사람이 여러분을 따라합니다. 결국은. 그렇게 되면 차츰차츰 세상은 그렇게 변해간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이렇게 파동 문명 시대가 오면 그때는 전쟁이 없어지고, 이렇게 파동 문명으로 살면 여러분들이 원하는 걸 스스로 창조하면 그러면 전쟁이 없어집니다. 싸울 게 없어요. 스스로 창조하니까. 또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의 수명이 증가합니다. 그래서 백 살, 백이십 살, 그리고 더 나중에는 이백 살까지도 여러분들 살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수명이 증가하고 또 근심 걱정이 사라지고, 근심 걱정이라는 건 여러분들의 끌어당기는 에너지, 생각이 일으키는 거예요. 그 근심 걱정이 없어집니다. 또 뭐가 없어지느냐? 그때 되면 싸움이 없어지기 때문에 니꺼 내꺼 싸우려고 안 해요. 그렇게 되면 돈 또한 없어집니다. 돈이라는 게 없어져요. 지금 돈이라는 것도 이게 사람을 갖다가 음, 어떤 지배 세력이 만들어 놓은 겁니다. 돈도 없어지고, 그리고 또 나라와 종교도 모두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종교도 없어집니다. 그리고 나라도 없어져요. 니네 나라 내 나라 할 필요 없어요. 얼마나 웃기는 겁니까 정말. 여러분들도 이제 나라라는 게 뭔지 알죠? 정치라는 게 뭔지 알죠? 우리나라 보세요. 지금 정치가 얼마나 웃기는 짓 하고 들렸나. 이런 것들이 다 없어지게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아셨습니까? 지금 시점에서 생각하면 천국과 같은 세상이 되는 것입니다. 자, 다시 한번 파동문명의 삶을 설명하면, 그러니까 앞으로 파동문명의 세계에서는 어떻게 살아야 되는 것인가 하는 것을 설명하면, 지금까지는 생각하는 나, 생각하는 나라를 에고라고 해요. 즉 에고가 주체였다면 앞으로는 행동하는 에너지, 즉 영혼이 나의 주체이며 행동하는 에너지가 영혼이에요. 영혼이 움직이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에고는 생각하는 거고요. 영혼이 나의 주체여야 합니다. 그러니까 앞으로는 이제 생각하는 나, 즉 에고에서 영혼으로다가 주체가 옮겨져야 되는 거예요. 바로 영혼은 쉽게 말하면 행동하는 에너지가 영혼이에요.
여기서 에고는, 에고는 다른 말로 자의식이라고도 하며, 왜냐면 자의식이라는 건 뭐냐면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겁니다. 그래서 생각이 서로 틀리는 거예요. 보고 본 것이 틀리면 생각도 틀려지게 됩니다. 그래서 똑같은 생각이라는 게 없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말하는 답이 다 틀리는 답이다 이런 얘기예요. 다른 말로 자의식이라고도 하며, 그러니까 생각하는 나, 에고, 자의식이 같은 겁니다. 아셨죠? 그리고 영혼은 다른 말로 우주심이라고도 합니다. 왜냐면 영혼이라는 것은 우주 멀리까지 퍼져나간다 해서 우주심이라고도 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행동하는 에너지, 영혼, 우주심이 같은 말입니다. 아셨죠? 헷갈리지 마세요. 기쁘고 슬픈 여러분의 생각, 그것은 에고, 즉 자의식입니다. 아, 기쁘다, 뭐 어쨌다 저쨌다, 자의식이에요. 그걸 무시하라 이런 얘기예요. 또 근심, 걱정, 그 모든 생각 또한 자의식입니다. 근심하지 말고 하면 되잖아요. 여러분들의 행동하는 에너지가 사용되면 되는 거예요. 그걸 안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근심 걱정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나 원하는 것을 향해 성취하는 마음은 행동하는 에너지, 즉 우주심입니다. 우주심 안에 원하는 것을 집어넣으면 우주심을 통해서 뻗어나갔다가 그와 같은 것을 현실에서 불러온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지금까지 여러분이 자의식으로 살았다면 이제부터는 영혼, 즉 우주심으로 사는 것이 바로 내 가르침입니다. 아셨습니까? 근데 문제가 뭐냐? 이 생각하는 나는 생각을 통해 자신을 알 수 있지만, 아, 알았다, 알았다. 이게 정말 생각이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이 행동하는 에너지는 의식이 없어요. 이게 문제예요. 의식이 없어서 직접 알 수는 없더라도, 그러니까 행동하는 에너지는 아, 그렇고 그렇고 그렇게 지금 아, 이해하면 아는 거예요. 그게. 그 알아서 할 수가 있는데 행동하는 에너지는 의식이 없어서 알 수는 없지만 결국 생각하는 에너지하고 행동하는 에너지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육각형 안에서는 같은 한 몸입니다. 여기서 두 가지 작용이 되는 것 뿐이죠. 같은 한 몸이기 때문에 육각형 에너지이기 때문에 조금만 노력하면은 행동하는 에너지를 느낄 수 있습니다. 요게 조금 어려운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하고 지금 나하고 다른 점은 뭐냐면 난 행동하는 에너지를 마음대로 사용하는 거고, 여러분들은 사용한다고 하지만 안 되고 여러분들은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게. 아셨습니까? 요게 조금 어려운 것일 뿐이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나 하는 걸 자꾸 보고 따라하면 결국은 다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해하셨죠? 그러면 여러분은 원하는 것을 생각만으로 현실에 나타나게 하는 그런 싸이파워 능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예. 여러분들이 지금은 몸이 움직여서 해야 돼요. 목표가 있지만 몸이 움직여서 해야 돼요. 그렇게 해야 되지만 이제 여러분들이 행동하는 에너지를 마음대로 사용할 수 있으면 굳이 몸을 안 움직이더라도 그 안에다가 여러분들이 원하는 걸 집어넣으면 그걸 불러온다 이거예요. 끌어온다 이거예요. 그게 싸이파워입니다. 아셨죠?
그리고 이것은 오늘날에 우리가 생각에 묻혀 살듯, 지금 사람들이 생각에 묻혀 살듯 미래 인간의 생활이 될 것입니다. 앞으로는 싸이파워를 하고 그 다음에 원하는 것을 창조해내는 것이 그 다음에 앞으로 미래 사람들은 그것이 생활이 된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렇게 되면은 건강하게 오래 살고 또 싸움도 없어지고 또 나라도 없어지고 돈도 필요 없어요. 필요하면 그냥 쓸 뿐이에요. 이해하셨죠? 여러분이 원하는 현실, 그것은 이렇게 행동하는 에너지를 통해 성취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행동 에너지가 하는 노력을 정진이라고 합니다. 원하는 목표를 향해 정진하라. 그러면 현실이 될 것이다. 이것이 여러분을 시작으로, 여러분을 시작으로 미래 사람들이 따라 그렇게 사는 일상생활인 것입니다. 앞으로 미래 사람들은 생활이, 일상생활이 이렇게 뻗어나가는 에너지, 즉 행동하는 에너지를 통해서 스스로 원하는 걸 창조하면서 산다는 얘기입니다. 그럼 그때 되면은 여러분들은 이 지구 안에서 콩닥콩닥 싸울 필요 없고 먼 우주를 향해서 뻗어나갈 수도 있습니다. 아셨습니까? 그렇게 되면 지금 여기 우리 지금 지구에서 알고 있는 과학 지식 가지고는 이게 안 돼요. 아셨죠? 과학 지식 가지고선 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뭐 빛의 속도 이런 거 따져가지고 가면 얼마나 멀겠습니까? 바로 파동 에너지를 통해서 가면 여러분들이 순간 번쩍하면서 갈 수가 있는 겁니다. 아셨죠? 앞으로 이런 식으로 여행을 해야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완전히, 완전히 다른 세계지만 지금 우리가 여기서 볼 때는 그런 세계가 이제 앞으로 천국처럼 느껴진다는 얘기예요. 그 세계가 되면 별거 아닙니다. 그리고 사람이 됐던 짐승이 됐던 여러분들이 제어할 수가 있어요. 왜냐면 싸이파워를 통해서. 이해하셨죠? 천기도 싸이파워를 통해서 움직일 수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아셨죠? 여러분들 스스로가 지금부터 이와 같이 살려고 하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의 후대손들이 이걸 따라하게끔 그렇게 사시기 바랍니다. 이해하셨죠? 예. 그럼 오늘 강의는 이것으로 모두 마치겠습니다.